게임의 세계에 한 발 더 가까워지고 싶으신가요? 앱코 HACKER 레인보우 LED 게이밍 키보드 플러스 마우스 세트는 그 꿈을 현실로 만들어줄 완벽한 선택입니다. 화려한 무지개 LED 조명은 게임의 분위기를 한층 고조시켜주며 키보드의 부드러운 타건감은 오랜 시간 사용해도 손가락에 피로감을 주지 않습니다.
Artlist.io.
특히 멀티미디어 핫키와 윈도우즈 키 잠금 기능은 게임 중 편리함을 더해줍니다. 마우스는 DPI 조절이 가능해 FPS 게임에서도 민첩한 반응을 자랑하며 생활방수 기능으로 실수에도 강한 내구성을 보여줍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이 모든 기능이 합쳐져 가성비 최고의 제품으로 아들도 만족하며 게임할 때의 즐거움을 더해줍니다. 지금 바로 이 세트를 통해 게임의 재미를 만끽해보세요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